아, 예, 안녕하세요. 그, 이번 시간에는 그 상속재산 분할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상담하시러 오시는 분들 중에서 뭐 분할 방법을 잘 모르시고 해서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유언이 있으면 유언대로 그 분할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유언이 있으면은 유언이 우선입니다. 유언대로 하시면 되고, 보통 뭐 유언을 잘 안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은 이제 협의 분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 협의 분할은 이제 상속인들 다 모여, 이제 그 모든 상속인들이 협의가 돼야 됩니다. 한, 한 사람이라도 빠지면 안 되고, 그래서 뭐 협의 분할 해가 누가 많이 가져가든지 적게 가든지 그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또는 뭐 법정 지분대로 그렇게 협의 분할 하셔도 되고, 그 협의 분할이 안 되면은 이제 가정법원에 분할 청구를 해야 됩니다. 아, 그러면 이제 굉장히 복잡해지겠죠. 그래, 어쨌든 이 협의 분할을 할 때 그러면 어떻게 이걸 산정을 해야 되느냐, 그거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보통은 이제 협의 분할을 하는데, 그 협의 분할을 하면서 뭐 기존에 그 가령 아버지가 돌아가신다고 했을 때 아버지가 어, 사전에 뭐 증여한 재산이 없거나 또는 증여를 해도 뭐 공평하게 증여를 했으면은 뭐 남은 재산을 가지고 뭐 각자 법정 지분대로 그렇게 협의 분할을 하면 깔끔할 건데, 어, 음, 특정 자녀한테 이제 많이 증여를 해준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 협의 분할을 어떻게 하느냐, 그 문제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뭐 보통은 이제 그런 케이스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협의 분할 요걸 잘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상속 채무는 또 어떻게 되느냐. 상속 채무는 그 법정 지분대로, 어, 이거는 협의 분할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냥 법정 지분대로 귀속되는 것이다. 어, 요거는 뭐 법에, 민법에 있는데 나와 있지 않고 대법원 판례로 그렇게 어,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법정 지분대로. 이게 왜 상속 채무를 요 협의 분할해가 어떤 특정인한테 몰아줄 수 없냐면은, 가령 뭐 채무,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이제 재산도 있지만은 채무도 많이 있다 이겁니다. 이 채무를 면탈할 목적으로 그 연로하신 재산도 없는 어머니한테 채무를 다 몰아줘 버리는 거예요. 협의해 가지고. 그렇게 되면은 이 채권자가 어떻게, 어머니는 가령 재산도 없고 하면은 이 채무만 잔뜩 지고 그거 안 되잖아요. 그죠? 또는 뭐 그렇게 뭐 혹시 할 수 있다고 했을 때는 이 채권자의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채권자가 승인해 줄 리가 없겠죠. 그래서 법정 지분대로 그냥 귀속되는 것이다. 그래서 협의 분할의 대상이 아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어, 요 기여분도 있는데 요거는 조금 이따 보고, 이제 보통은 이제 협의 분할을 하실 때 특별 수익분, 그러니까 아들이 이제 가령 뭐 아들이 이제 세 명이 있으면 장남한테 이제 아버지가 많이 증여를 해준 거예요, 생전에. 그러면은 이제 남은 재산만 가지고 이제 그 둘째하고 삼남이 이 또는 또 첫째도 같이 들어가지고 지분율대로 하면은 불공평하겠죠. 그래서 특별 수익분은 그러니까 이제 그 자녀분들이나 상속인들 중에서 먼저 이제 증여받은 재산을 특별 수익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로 있을 때 이 협의 분할할 때는 상, 지금 남아있는 상속 재산에다가 요 채무는 감안하지 않습니다. 채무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법정 지분대로 가져가니까. 그래서 요 특별 수익 요 증여재산가액을 더하고, 그 다음에 요 법정 지분대로 우리가 요, 요거 이제 공평하고 이제 법정 지분대로 한다고 했을 때 그 지분율을 하고, 그리고 특별 수익을 뺀 게 이제 특별 수익자의 몫입니다. 어, 가령 지금 남은 재산이 백이라면은 어, 기존의 증여 이 큰아들이 오십을 가져갔다 이거죠. 그럼 백오십을 가지고, 어, 각자 지분대로, 어, 가져가시면 되겠죠. 나머지 그러니까 특별 수익자가 아니신 분들은 여기서 잘라가 각 요거에 요 지분율을 해가 가져가시면 되고, 특별 수익자분은 이렇게 한 거에서 자기가 특별 수익 가져간 거를 빼시면은 이제 남은 재산에서 자기 몫이 나오겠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나오거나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마이너스 나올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특별 수익자분은 이제 그, 그렇게 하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 기여분은 뭐냐 하면은, 그, 그러니까 이제 뭐 아버지를 그, 그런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했을 때 아버지 재산 증식에 많이 이렇게 에, 어, 도와주신 뭐 아들, 아들이나 뭐 배우자가 되겠죠. 그런 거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의 몫은 따로 좀 떼줘야 된다는 겁니다. 어, 상속 재산을 우리 협의 분할할 때 그 몫은 떼어주고 각자 어, 지분대로 가져가야 되는 것이죠. 그런 그 기여분이 뭐 상속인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상속인 외의자가 될 수도 있겠죠. 가령 어 어쨌든 간에 이 기여분이 그러니까 이제 그 피상속인을 그 이제 요양 간호한다거나 그 재산 증식에 기여하신 분, 요 기여분은 어떻게 책정하냐면 상속인들끼리 협의를 해서 책정을 해야 됩니다.
어, 그런데 이제 기여분이 협의가 안 되면은, 어, 그 기여자가 청구를 해야 됩니다. 이 가정법원에다가 청구를 해가지고 제, 법원에서 이제 기여분을 이제 뭐 여러 정황을 검토해가지고 기여분을 책정해 주겠죠. 그런데 이제 그냥 무턱대고 기여분을 청구하면은 재판을 안 해줍니다. 그 소의 이익이 없다 해가 각하됩니다. 어, 기여분이 이게 상속인들 간에 협의가 안 됐다는 뜻이기 때문에 먼저 이 상속재산 분할 청구가, 어, 분할 청구를 해놓고 기여분을 신청을, 어, 그러니까 그 책정해 달라고 그 가정법원에 청구를 해야지 이, 이걸 재판을 해줍니다. 그저 요 재산 분할 청구가 안 되면은 아, 안 해줍니다. 어, 여기 전제가 돼야 되고, 어, 그래서 이제 기여분이 어쨌든 책정이 되면은 이제 보통 이제 상속인들 간에 협의가 되겠죠. 해가, 해가지고 요거를 빼고 이제 지분율에 해가지고 이제 지금 아직 기여분 이제 추가로 가져가야 되겠죠. 요 기여자, 기여 상속인 중에서 기여자는 기여자 몫은 요렇게 해가 자기 지분율 해가 기여분을 또 가져가는 거고, 그러니까 다른 상속인보다 먼저 가져가는 거죠. 그 다른 상속인은 여기서 끝나는 거죠. 요거 기여분을 몫을 떼놓고 나서 자기 지분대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기여분 책정할 때 유정을 초과하지 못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은 그 가령 이 기여분을, 그런데 이제 아버지가 가령 시골에 있으면서 이제 자녀들이나 누가 돌보지도 않고 이런 사이에 그 옆집 이웃이 이제 많이 도와주고 이런 식으로 했단 말입니다. 그러면 아버지가 이, 이 그 이웃집한테 이제 내 죽거든 이 내 집 이거는 당신이 가져라가 유정을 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유정을 초과해서 기여분을 책정하지를 못합니다. 그럼 아버지가 다른 이제 그 집 말고 다른 재산이 있으면은 그 재산 한도 내에서 기여분을 책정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그래서 그런 자녀, 가령 자녀 둘이 있고, 어, 그 아버지 재산은 그 시골 집하고 가령 뭐 다른 재산이 있다면은 이 자녀 둘이서 어, 협의해 가지고 기여분을 엄청 아버지 전 재산을 다 기, 기여분을 책정해 버린 거예요. 큰, 그러니까 장남한테. 그러면 아버지가 그 유, 유정을 해놓은 그 옆집 이웃한테 주려고 유정을 해놨는데 이 유정을 실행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유정을 초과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어, 상속인들끼리 이 기여분을 너무 많이 그 유정을 초과해서 그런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입힐 수가 있으니까 그걸 초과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상속재산에서 유정을 빼고 난 그 한도 내에서 기여분을 책정해야 됩니다.
어, 하여튼 기여분은 이제 뭐 상속인들 간에 협의해야 되고, 협의가 안 될 때는 가정법원에 기여자가 청구를 해야 되는데 그 전에 상속재산 분할 청구가 먼저 돼 있어야 된다. 특별수익분은 어, 요 먼저 사전 증여받은 상속인 중에서 그 합해 가지고 지분율을 곱해서 각자 가져가고, 특별수익자는 자기 지분율 특별수익을 빼시면 그 자기 기, 특별수익분제. 어, 어쨌든 요 상속재산 분할 방법 요거 뭐 상담이 들어오셔가지고 요 대강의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어, 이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예, 감사합니다.